안녕하세요. 20대의 한 초보 주부입니다. 저는 작년 가을에 결혼을 해서 이번 달로 결혼한 지는 딱 1년 정도가 지났어요. 시간이 어느덧 1년이나 흘렀더군요. 하지만 쏜살같이 흘러간 시간과 달리 결혼을 하고 적응하는 데에 있어서 저의 주부 스킬은 여전히 제자리 걸음에 미치고 있습니다. 태생이 느리고 서두르지 않는 성격이 한몫을 했고 옆에서 아무리 손이 느려도 괜찮다고 격려만 해주는 남편이 제 곁에 있었기에 제가 제대로 마음을 먹고 제 성격을 고쳐보려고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누구나 굳이 욕을 먹거나 큰 변화가 있지 않은 이상은 자신의 성격을 고치려 하지 않은 법이니까요. 저도 어디 가서 성격 못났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고 제 행동이 느린 것에 대한 불만을 제기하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결혼을 하고도 이대로 우리 부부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며 잘 지낼 거라 생각을 했어요. 저는 무언가를 해낼 때 보다 마음의 여유가 있고 충분히 오랜 시간 동안 즐겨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쁘게 말해서 손이 느리고 굼떴다고 할 수 있지만 또 반대로 말하면 매 순간 천천히 시간을 음미해볼 줄 아는 여자였던 것 같아요. 지금의 남편과 연애를 할 때에도 남편은 제가 그저 귀엽고 늘 옆에서 챙겨줘야 할 것 같이 철딱서니 없는 애 같다며 특히 제 성격을 좋아라 해줬고요. 느리지만 그 또래의 평범한 애들처럼 잘 덤벙거렸기 때문에 옆에서 저를 도와줘야 할 것 같고 늘 한마디씩 거들면서 챙겨줘야겠다고 생각을 했던지 저를 참 많이 마음에 들어 했었습니다. 그 바람에 자기 품 안에서 자기 보살핌을 받으며 살아야 하는 애완동물 마냥 저를 아끼고 보듬어줬죠. 저와는 정반대로 급하고 빠른 성격을 가진 남편과 성격 차이는 있었지만 사랑하는 사람의 보살핌을 받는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늘 우리의 연애가 만족스럽고 좋았습니다. 그걸 즐길 줄 아는 남편을 보면서 우리는 천생연분이 아닐까 싶기도 했습니다. 너무 손이 가고 신경을 써야 하며 피곤해야 할 법도 한데 남편은 오히려 애기라는 닭살스런 별명까지 제게 붙여가면서 본인이 보호자 마냥 행세하는 걸 뿌듯하고 보람차 했어요. 지금 와서는 순간순간 남편도 철이 없었구나 싶지만 그 당시만 해도 이 사람이 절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이런 낯간지럽고 철딱서니 없는 행동들도 잘 했었구나 싶어서 전 콩깍지가 마구 씌어서 별다른 생각을 해보지 못했어요. 우스갯소리로 저희 주변 친구들로부터는 아빠와 딸 혹은 선생과 제자가 아니냐는 말도 여러 번 들었었답니다. 가뜩이나 덩치 차이도 있는데 하는 짓들이 그랬어서 사람들 눈에 딱 놀리기 좋은 거리였죠. 아무튼 전 저희 연애도 제 성격도 그냥 제 모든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만족해 했어요.
그 시간 속에서 제 옆에 꾸준히 있어주고 보듬어준 남편의 존재만으로 편안했고 또 저를 꾸준히 도와주려는 그의 모습에 매일같이 새롭게 반했어요. 우린 서로의 성격을 전혀 문제 삼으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해하고 배려해야 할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이라고 여겼죠. 하지만 결혼은 늘 말하지만 현실이었고 우리 부부도 결국 현실의 벽에 조금씩 부딪히게 되었어요. 큰 싸움이 일어난 것은 아니지만 다른 성격 때문에 약간의 마찰이 계속 생겨왔어요. 저는 작업이 따로 없이 그냥 남편을 온전히 내조하는 주부였기 때문에 적어도 출퇴근하는 남편을 위한 밥상을 손수 차려야 했는데요. 신혼 초에는 그것 때문에 서로 얼굴 붉혀 말은 못 꺼내고 각자 속으로 얼마나 미안하고 화나고 불편해했는지 몰라요. 글쎄, 제가 출근하는 남편한테 아침부터 욕심을 부려서는 거한 한식 한 상을 차려주려다가 결국 남편 신발 신고 현관 나가는 그 순간까지 밥 하나를 제대로 끝내지 못해 저희 남편을 몇 번이고 제가 뒤늦게야 쥐어주는 두유와 딸기잼 하나 겨우 바른 빵을 들고 나가야 했습니다. 출근하는 남편 입장에서는 출근을 해야 하고 기껏 자기 밥을 차려주겠다는 아내를 기다리긴 해야 할 것 같고 뭐라 재촉을 했다가는 안 그래도 멘붕에 빠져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아내가 더 번아웃이 올 것 같고 막 상황이 이러니 그냥 말없이 기다릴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가 시간이 극적으로 치닫고 나서야 겨우 진짜로 늦겠다며 불이 나게 현관문을 나서려 했죠. 저는 저대로 처음 하는 요리들이 시간이 너무 걸리는데 남편 밥은 차려줘야겠고 쭉 한식만을 고집해 먹어왔다는 남편의 말이 신경 쓰여 아침부터 상을 차려내긴 했는데 마음처럼 쉽지도 않고 그냥 나가려는 남편을 겨우겨우 붙잡아서는 토스트라도 겨우 만들어 쥐어 보냈답니다. 처음엔 절 이해하려 했던 남편은 결국 시간이 흘러갈수록 본인도 지쳐버렸는지 조금씩 저에 대한 답답함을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거창한 거 필요 없다고, 요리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불필요한 것들을 차라리 생략하고 은연중에 하지 말란 말을 꺼내놨고 그러다가 결국 남편은 시어머니께도 저에 대한 불만을 전했나 보더라고요. 시어머니께서 딱 2달 정도가 지나고부터 연락이 오기 시작한 것이었죠. 요지는 하나였어요. 네가 답답해서 우리 아들은 어쩌냐 는 것이었습니다. 그간 제가 새내기이기도 해서 시부모님께 잘 보이겠다고 여러 번 안부 인사를 전해드렸었는데 그런 노력이 무의미했을 정도로 우리 시어머니는 처음 통화하는 사람 마냥 제게 전화를 해서는 거리를 두고서 저에게 핀잔을 주기 시작하셨어요. 남편의 아침은 잘 차려주고 있는지, 집에 있는 시간 동안이라도 밥이나 반찬은 미리미리 만들어 놓고 있으라고 한다든지, 일 만들어서 애를 답답하게 하지 말라는 등 제 느린 행동으로 인해 이미 저희 부부에게 일어난 모든 상황을 마치 모르는데 그럴 것 같다는 식으로 저한테 전달하시고는 그러지 말라고 혼을 내셨습니다. 졸지에 저는 결혼하고 몇 달 만에 시어머니한테 혼난 며느리가 되어버린 것이죠.
남들은 서로 조심하며 잘 지낸다던데 저는 완전히 다시 얼굴 보기가 겁날 정도로 껄끄러워진 것이었죠. 그런 전화를 받고 나니 저는 당연히 남편부터 의심을 했습니다. 이 인간이 은연중에 저에 대한 불만을 자기 엄마한테 쪼르르 전화해서 다 일러바쳤구나 하는 생각이 번쩍 들었죠. 제가 아침을 늦게 차려줘서 출근이 늦었다는 저의 느려터진 성격 때문에 많이 답답하다는 등의 불만을 시어머니한테 말하면서 저를 씹었을 생각을 하니 화가 나서 그날 밤에 잠도 오질 않았어요. 무엇보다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이 제 가슴에 아주 비수를 꽂았습니다. 한참 설교를 하시던 어머니가 글쎄 자기 아들과 함께 살고 있는 며느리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제 행동이 굼떠가지고 남자 속을 뒤집어 놓고 있다면서 제가 변하지 않으면 조만간 저의 새 가정이 풍비박산이 나버리고 말 것이라고 말이죠. 아주 너무나 끔찍한 소리였습니다. 제가 살면서 들은 가장 인정머리없고 싸늘한 말이었습니다. 제가 만든 이 가정의 가장이 자기 아들인데도 풍비박산이 날지도 모른다는 소리를 아무렇지 않게 해댄 시어머니의 주둥이를 곧장 꼬매버리고 싶었는데 어린 며느리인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없었어요. 까딱하면 시어머니에게 대들어버린 버르장머리 없는 며느리로 보여줄까봐 그냥 네네 하면서 주의하겠다는 당부 말씀만을 전해드렸죠. 전 누군가로부터 욕을 얻어먹고 풍비박산 낼 거라는 악담을 들어본 적이 태어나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성격으로 인해서 누군가에게 심각한 불편함을 끼쳐본 적도 없었어요. 행동이 느려 밥을 제때 못 차려주는 건 대충 메뉴를 변경하거나 선식 등으로 대체해서 시간을 절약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도 있었습니다. 단지 저는 새댁이었기에 배우고 경험하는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었어요. 그런 제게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란 사람이 눈도 아닌 입에다가 쌍심지릭하고 말을 하시니 전 괜히 윗사람한테 제대로 시켜버린 것만 같아 속이 편치 못했어요. 퇴근하는 남편에게 뭐라 따지고 말을 해야 할까 싶어서 속앓이도 한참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남편에게 아무런 티를 내지 않았어요. 먼저 태연하게 제 옆에 와서 아직 밥 안 차렸네? 하면서 자기가 직접 팔을 걷어서 요리를 도와주는 남편의 모습에 정말로 이런 사람이 시어머니께 내 욕을 전한 게 맞나 싶어 혼자 괜히 혼란스럽기도 했고 굳이 힘들게 일하고 온 사람한테 집안에서까지 스트레스를 주고 싶지 않아서 모른 척 넘어가기로 한 것이었죠. 남편은 여전히 답답해하는 듯 했지만 자기가 두 손 두 발 들고 절 도우려 챙기려 했으며 입은 삐쭉 나와 있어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하면서 제 손을 거들어주려는 모습을 보였기에 믿음도 꾸준히 가졌고요. 저 혼자 화가 났다가 풀렸다가 이랬다 저랬다가를 반복하는 동안 시어머니는 꾸준히 제게 전화를 거셨고 같은 말씀을 반복했어요.
그날 후로는 며느리한테 막말하는 것이 보다 쉬워졌던 것인지 전화를 하실 때마다 시어머니는 저희 가족관계를 저 하나로 인해 결정되는 거라며 제가 성격을 고쳐먹어야지 제 가정에 평화가 깃든다는 것이란 다소 기분 잡치는 말들을 계속 하셨어요. 그럴 때면 저는 남편이 또 시어머니와 전화통화를 해서 내 얘기를 했나 보구나 싶어서 집에 들어오는 남편 얼굴을 꼴도 보기 싫었었고요. 연애 때 얼핏 듣기로는 남편이 시어머니와 그리 살가운 관계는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남편이 숫기가 별로 없는 사람이기도 했고 제 앞에서만 어린애가 되어 애교도 부리고 어리광을 피우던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알기론 이 사람은 단 한 번도 먼저 엄마 얘기를 꺼낸 적도 없었고 먼저 연락을 하는 것도 보질 못했어요. 그런데 저희 시어머니는 주기적으로 남편에게서 연락을 받았다는 식으로 전화가 와서는 곧이어 저의 성격을 문제 삼으면서 마치 남편이 저에 대한 불만을 얘기했기에 시어머니가 나서서 해결을 하려는 듯한 뉘앙스로 말을 전하셨어요. 심지어 자꾸만 재앙이 들이닥칠 거라고 극단적인 말만 하시면서 절 겁주시는데 이건 교훈이고 설교고 뭐고 그냥 협박이더라고요. 그러자 조금씩 의도가 의심되기 시작했어요. 연애 때 시어머니를 모시고 밖에서 가볍게 밥을 먹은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남편과 결혼을 할 줄은 상상도 못했었기에 그냥 남자친구의 엄마와 함께 밥을 먹는 아주 가벼운 자리 정도로 여겼었죠. 그날 저는 거의 체하다시피 집에 들어와 내내 소화제 먹고 답답한 속을 쳐내야 했었답니다. 이유는 너무도 식사를 빨리 마치는 저희 시어머니와 남편 때문이었어요. 남편은 평소에도 같이 데이트를 하면서 밥을 먹었었기에 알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남편의 모습을 마치 2배속으로 틀어놓은 것 마냥 허겁지겁 식사를 하셨어요. 메뉴가 파스타에 스테이크였는데 저는 면을 후려치기 하듯이 허겁지겁 어머니 속도에 맞춰 먹으려다가 제대로 속이 체하는 바람에 집 가는 길에 정말 얼굴이 거의 창백해졌었답니다. 그날 그냥 무시하고 제 속도에 맞춰 천천히 먹어도 되었는데 제가 먹는 걸 지켜보던 시어머니가 갑자기 빨리 좀 먹으라고 그렇게 먹어서 언제 우리 집 가냐고 보채시던 바람에 제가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먹다가 급기야 배도 안 부른데 배부르다 거짓말을 하고서 함께 자리에서 일어났죠. 파스타가 무지하게 맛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못 먹고 나와서 그땐 앞에서 보채시는 시어머니보다 파스타를 다 못 먹고 나온 게 더 아쉽고 화가 났었답니다. 철이 없었던 것이었죠. 그때 딱 시어머니 성격을 파악하고 이 결혼을 다시 생각해야 했었는데 말이죠. 아무튼 전 오로지 제 성격을 욕보이며 불만을 제기하는 시어머니 말만 철석같이 믿고는 모든 문제는 저한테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를 고쳐내려고 안달이 났었어요. 남편에게도 화가 났지만 실망시켜주고 싶지 않았고 나 하나만 고쳐지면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정말 시어머니 말씀을 철석같이 따르기로 한 것이었죠.
그날 그 식사 자리에서부터 제가 성격이 좀 느려져진 아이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전화를 걸 때마다 제게 변할 것을 강조하셨어요. 어디 점집에서 말을 들은 건지 섬뜩한 표현으로 제 성격을 빌미삼아 앞으로의 저희 가정을 겁박하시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눈치를 뒤늦게 채고야 말았어요. 이건 다 시어머니의 계략이었던 것을 말입니다. 결혼하고 반년쯤 지나던 시기에 시어머니가 저를 극한의 오해에 치닫게 만드신 날이었어요. 당시까지도 시어머니는 계속 저한테 전화를 걸어오셨고 그럴 때마다 저를 욕보이셨기에 저의 스트레스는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매일같이 풍비박산 개판 혹은 파국 등의 엉망진창 소리를 들어대며 가정의 미래가 그렇게 될 거란 불안을 은연중에 키우게 된 저는 하다하다 결국 남편을 무시하기 시작하고야 말았죠. 불만은 와이프인 저한테가 아닌 시어머니께 쪼르르 달려가 꼬지르는 마마보이, 아니 그 이상의 허접한 남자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불신과 실망감으로 깊은 대화를 거부했고 그래도 가장이니 아침 저녁 밥상을 차려주고 집안일들을 모두 말끔히 해내는 기본을 지켰어요. 특히 시어머니가 제게 전화를 한 날에는 더더욱 또 시어머니께 와이프 답답하다는 소리를 한 것이냐며 은연중에 미워하는 표정을 내비치기도 했고요. 남편의 졸지에 와이프가 민감하고 또 이유도 모를 정도로 차가워지니 걱정이 되었는지 밤마다 제 곁에 꼭 붙어서 요즘 무슨 일이 있냐고 절 달래주려고 했지만 전 그런 남편이 더 얄밉고 가증스러워 일부러 차갑게 더 밀어냈습니다. 그러다가 주말 아침이었나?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어요. 사실은 제가 시어머니께 그간 들었던 악담과 훈계가 아닌 훈계들을 도저히 참아낼 수가 없어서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따끔히 혼날 건 혼나고 뒷담화는 이제 자제를 하자는 말을 하려고 불러낸 것이었어요. 거의 제 딴에 선전포고였고 결혼식장 들어가던 때보다 긴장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남편도 함께 앉혀놓고는 앞으로 와이프에 대한 불만이 있으면 내 앞에서 내게 직접 말을 전해달라고, 그래야 내가 부족한 거 고치고 개선시킬 수 있는 거라고 말을 전하려고 준비를 딱 했죠. 그런데 남편은 집에 온 시어머니를 향해서 오랜만이라며 요새 통 연락 없으셔서 잘 지내는 줄은 알았지만 살도 좀 오르신 것 같다며 진짜 어색한데 말은 해야겠어서 억지로 인사를 나누는 태도로 시어머니께 말을 걸더라고요. 중간에서 제가 다 불편할 정도로 말입니다. 뒤에서 지켜보다가 이게 연기인가 싶어서 에이, 얼마 전에도 시어머니랑 통화했잖아? 하고 남편을 떠봤습니다. 통화하며 내 얘기 쭉 해왔으면서 뭘 새삼 오랜만에 만나는 척이야? 하면서 말이죠. 그 말 내뱉으며 제 심장은 아주 쿵쾅거리며 동요를 했고 그럼에도 내심 남편이 무슨 말을 할까 싶어 빤히 쳐다를 봤죠. 그러나 남편은 제 말을 듣고는 그게 무슨 소리냐며 엄마랑 결혼하고 통화를 처음 해본다는 것이 아니겠어요? 처음 말입니다. 아예 처음이요.
그간 아들이랑 전화 한 통은커녕 재채기 소리 한번 들은 적이 없던 시어머니가 그간 며느리한테는 매번 아들한테서 제 얘기를 들었다는 식으로 제게 제 성격을 욕하며 전화를 걸어왔던 것이에요. 이 무슨 뻘짓이냐 말이죠. 연락도 없는 아들을 며느리한테 뺏겼다고 생각을 하신 건지 괜시리 며느리한테 전화해서 싫은 소리 하시고 아들 가정 풍비박산 날 거란 개소리를 하시고 제가 괜히 남편을 의심하고 믿지 못하게 만드신 시어머니. 내가 괜히 죄 없는 남편을 의심부터 했다는 생각에 미안하면서도 시어머니를 향한 화가 조절이 안 되었어요. 그 와중에 남편은 뒤늦게야 눈치를 채고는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얘기들이 오간 거냐며 시어머니를 나무랐고 와이프한테 무슨 소리를 했길래 이 사람이 자기 얘기했냐며 이러냐고 굳이 제 앞에서 시어머니께 조금씩 언성을 높이기 시작했죠. 남편도 저를 의식하며 그런 것 같은데 결국 남편 뜻대로 시어머니는 며느리 앞에서 뻘짓한 걸 들켜서 집에 도착한 지 10분도 안 되어 홀로 자리를 박차고 집을 나가셨답니다. 쪽팔려서 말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정확히 일주일 후 시어머니께서 남편도 없는 평일 출근 시간에 저희 집으로 연락도 없이 찾아오셨어요. 대뜸 벨도 아닌 문을 쾅쾅 두드리시며 처음부터 나 화났다? 는 티를 팍팍 내고 계셨던 저희 시어머니는 결국 문을 열자마자 집 안으로 들어오셔서는 신발도 거의 버리다시피 내팽개치고는 소파에 앉으시더라고요. 답답하게 굴지 말고 빨리 찬물 내오라는 언성을 지르며 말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었지만 일단 급한 대로 찬물을 내어드렸고 무슨 일이신데 이렇게 찾아오셨냐며 저도 내심 기분 나쁜 표정을 지어 보이니 시어머니는 말 좀 빨리빨리 좀 빨리빨리 하라고 하며 자신이 들고 있던 찬물을 거실 바닥에 확 엎질러 버리며 제자리에서 일어나 저를 향해 주먹을 쥐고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정말 기분이 나쁜 건 둘째치고 어떻게 시어머니가 남의 집 귀한 딸인 며느리한테 이딴 식으로 예의를 밥 말아먹은 태도를 보일 수 있나 싶어서 놀랬습니다. 이걸 어찌해야 하나 하면서 서있던 그 찰나의 순간이 제겐 한 시간과도 같았어요. 그리고 이내 전 결심을 했습니다. 이왕 결혼 초이고 이미 시어머니한테 찍힐 대로 찍히고 잘못 보인 거 더 극으로 치닫아 보자고 말이죠. 결국 저는 최후의 수단을 사용했네요. 당장 바닥에 물 닦으시라고 화장실에 들어가 수건을 들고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말하니 당장 닦으라고 수건을 건네자 시어머니는 콧방귀를 뀌시며 저를 무시하셨고 결국 전 그 수건의 끝부분을 잡고 미친 듯이 시어머니 얼굴을 향해 온 집안의 먼지를 털어내겠다는 마음으로 쳐내렸어요. 여러분, 수건에 얼굴 맞으면 무진장 따갑고 아픈 거 아시나요? 저요? 우리 조상님들이 손에 흰 수건 들고 추는 살풀이 춤처럼 진짜 화장실에서 들고 나온 수건으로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한테 살풀이를 해댔습니다.
시어머니의 당황하고 놀란 표정에 제 머릿속에는 이미 신나는 꽹과리 장단이 들려왔어요. 그에 힘입어 더 미친 듯이 수건을 쳐내며 시어머니를 납작 엎드리게 해줬고 시어머니는 결국 줄행랑치며 집을 도망나가셨어요. 아들과는 워낙 전화통화를 안 하는 사이이신지라 당연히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남편한테 입 밖으로도 못 꺼내셨고 저는 그날의 수건 살풀이 덕분에 시어머니의 악담으로부터 지금까지 완전히 해방이 되었답니다. 풍비박산은 개뿔. 우리 부부 너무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